주식회사 두리잡은 인간지향과 고객 중심, 소통, 도전과 실천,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늘 처음처럼이라는 기업 이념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주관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4회 연속 12년 인증, ISO 인력시스템 4회 연속 8년 인증, 일자리 창출 유공포상 수상, 2017년에서 2019년 경영대상 3회 연속 수상, 나눔과 사랑의 봉사정신으로 사회공헌하는 주식회사 두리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두리잡 대표이사 김두일입니다. 저희 두리잡은 인력개발 및 알선기업으로 2003년 3월 창업 이래 인간지향과 고객 중심, 소통, 도전과 실천이라는 당사의 가치와 작은 일에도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늘 처음처럼이라는 기업이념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용노동부 주관 고용서비스기관 4회 연속 10년 인증과 ISO 인력시스템 4회 연속 8년 인증, 일자리 창출 유공포상 수상을 통하여 공신력 있는 회사로 인정받음으로써 고객과 함께하는 전문 고용 인프라 기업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구인, 구직 간의 인력 공급과 맞춤 알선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